아따 잘 먹네. 이게 무시 이리 귀엽노 이거. 와, 닌 진짜 최고다. 최고야.
내 친구 알렉산드리오 까베르네 부르봉 3세.
어? 국민 아나운서 보소. 뭐 놔두고 가셨어요?
아, 예. 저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 아닌데 토끼 키우는 건 좀 어떻습니까?
아, 고향에서는 소도 키워봤으니까 뭐 토끼 키우는 거는 일도 아니죠.
아직 이름은 안 지은 것 같은데 내가 지은 이름을 추천해줄까? 토끼 이름은 지었습니까?
<laughs> 당연하죠. 임마 이름 오늘부터 토끼입니다. 개안죠.
아니, 토끼 이름을 토끼라고 지었단 말입니까? 누가 그쪽 이름을 사람이나 인간이라고 지어주면 기분 좋겠어요?
제가 원래 쌈씨가 아니라 정씨니까 정인간, 정사람. 오, 둘 다 괜찮은데요?
이 사람 정상은 아니야. 토끼 잘 키우십시오.
걱정 마세요. 마이 무라이. 그래 살이 푹푹 찌지. 아, 간지러보라.
왜 내 친구한테 살찌라고 하면서 입맛을 다시는 거지?
이번 주 체험 취재는 토끼 농장이에요. 월요일 촬영인데 스케줄 괜찮으세요?
네. 이 토끼 농장이면은 애완용 토끼를 분양하는 데인가 보죠?
당연히 애완용이겠죠?
아니에요. 자료조사해보니까 식용 토끼 농장도 있던데요.
토끼를 먹는다고요?
그럼요. 동의보감에도 토끼고기 효능이 나와 있거든요. 토끼 요리는 주로 전골로 해먹는데 된장으로 잡냄새를 없애고 무, 고춧가루, 다진 마늘.
석진 씨! 아, 대본회의 안 끝났는데 어디 가요? 왜 저래?
쌈디 너 저 가게 앞에 이름이 토끼인 토끼 저거 당장 치워.
왜 그러시는데요?
몰라서 물어? 털 날리고 냄새나 죽겠어.
아, 잘 키워준다고 맡은 긴데.
너도 아직 못 컸으면서 누굴 키우는데. 이름이 토끼인 토끼랑 같이 쫓겨나고 싶지 않으면 얼른 딴 데 보내. 어이, 징글징글해.
알겠습니다, 사장님. 와, 엄마 때마침 전화 잘했네. 토끼 한 마리만 키워주면 안 되는겨. 아, 내가 오늘 이모 만날 때 드릴게. 그럼 좀 부탁합니다. 뭐? 이모 편으로 토종닭 보냈다고?
불안해서 안 되겠어. 어떻게든 내가 키워보겠다고 말해봐야겠다.
<laughs> 알았어요. 오늘 내로 잡아묵게.
설마 내 친구 알렉산드리오 까베르네 부르봉 3세를 잡아먹겠다는 거야?
근데 한 마리를 누구 코에 붙이겠노? 아무리 살이 토실토실 올랐어도 여럿이 먹긴 좀 모자란데. 엄마, 내 실력 모르는겨. 모가지 확 잡아가 비틀어가 찌김 되지.
내 친구 잡아먹게 둘 순 없지. 일단 비지 지키자.
하석진 아나운서다.
아, 예.
우리 반 애들이 아저씨 진짜 팬인데 사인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아, 한 장만 더 해주세요. 자랑해야지. 아, 지혜 것도요. 아, 어떡하려고요.